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성 고용 우수기업 사례 공모전에서 장려상을 수상한 기업에 방문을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피엘코스메틱이라고 하는 회사로 헤어 제품을 제조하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벌써부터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관계자분들과 직접 인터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성 고용 우수기업 사례 공모전에서 장려상을 수상한 피엘코스메틱이라는 회사에 방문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회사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저희 회사는 종합 화장품 회사고요. 여러 가지 화장품을 만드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기능성 화장품하고 헤어 화장품 쪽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피엘코스메틱의 관리부장으로 있는 최인호 부장입니다.
피엘코스메틱이라는 회사가 우수기업으로 상을 받으셨던 걸 알고 계셨나요?
네. 네, 알고 있습니다.
이 회사가 그 친환경적인 제품도 개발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혹시 어떤 제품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비건 제품 쪽으로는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사용하는 원료들이 친환경적인 제품으로 해갖고 헤어 쪽에 쓰는 제품들이 이제 계면활성제가 화학약품들이 많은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친환경 제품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버리거나 그러는데 문제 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환경 보호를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친환경적인 이렇게 활동을 강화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이런 제품을 개발하는 거 외에도 뭐 다른 활동을 하고 있는 게 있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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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수 같은 거 많이 나가오지 않도록 저희 쪽에서 관리도 많이 하고 절약 같은 것도 하고 있고, 그리고 용기를 재활용을 할 수 있도록 투명 용기도 사용을 하고도 있습니다.
이 여성 고용 우수 기업의 장려상을 수상하셨는데 공모전에 응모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네, 네, 네. 저희 회사가 여성들을 많이 고용을 하고 있어요. 거의 남녀 비율이 50대 50이거든요. 이런 사실을 알리고 싶어하고 공모에 응모하게 되었습니다.
PL 코스메틱이라는 회사가 뭐 여성 근로자분들을 위해서 뭐 특별화된 뭐 제도나 혜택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혹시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우리 회사에 입사를 한 여직원이 만약에 임신을 했을 경우에 근로시간을 단축을 해서 2시간씩 일찍 퇴근을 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고요. 그리고 출산에 임박하게 되면 출산휴가를 지원해주고 1년간의 육아휴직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임신을 하게 된 여성들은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반응이나 뭐 분위기라던가 이런 게 어떤가요?
실제로 여성 근로자들이 이 제도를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젊은 여성일수록, 그리고 결혼하려고 하는 여성일수록 출산휴가나 육아휴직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이용을 하고 싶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PL 코스메틱에서 임직원들의 건강을 위해서 건강 상담을 진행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혹시 그게 어떤 건지 생소해서 말씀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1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서 건강에 이상이 있는 직원들 같은 경우 한 달에 한 번씩 나사렛 병원에서 간호사랑 의사가 방문을 해서 저희 직원들과 건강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비용은 뭐 회사에서 따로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는 건가요?
전액 회사에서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제 최우수 중소기업의 상을 받으셨고, 작년에는 이제 대한민국 소비자 만족도 부분에서 1위를 차지하셨고, 또 이번에 있는 장려상까지 수상하셨잖아요.
네.
이렇게 모든 상을 휩쓸고 있는 뭐 특별한 비결 같은 게 있으신가요?
회사에서 그런 제도들을 많이 만들어 놓고 그거를 실천을 하고 있으니까 그냥 일상에 있는 것들을 갖다가 저희 회사에 대한 사연을 적어서 보내주면 상을 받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좋은 문화를 지금 이끌고 있는 기업으로서 아직 이렇게 실천하지 않는 다른 회사들한테 뭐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우리나라 인구의 반이 여성입니다. 함께 같이 일하면 됩니다. 다른 기업들도 같이 그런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부장님께서 피엘 코스메틱이라는 회사에서 이거는 내가 생각해도 진짜 최고다 이런 거 꼽아주실 수 있으신가요?
제가 여기 입사할 때 이 회사는 정시 출근, 정시 퇴근이었어요. 잔업과 특근이 없는 회사라고 해서 굉장히 일과 삶의 병행이 될 수 있겠다 해서 이 회사에 입사를 했거든요. 다른 회사에 다닐 때는 항상 별 보고 퇴근을 했었는데 이 회사에 오게 되니까 해보고 퇴근을 하게 되더라고요. 가족들과 나머지 시간을 누릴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바쁘신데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이 혜택들을 뭐 부장님의 말씀만 들어서는 저희가 다 알 수 없어서 실제로 사용하신 근로자분들을 뵙고 인터뷰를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해도 괜찮을까요?
네. 네. 네, 괜찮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피엘 코스메틱에 실제로 근무하고 계시는 근로자분을 만나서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손효덕입니다. 네,
혹시 이 회사에 근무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한 7년 정도 됐습니다.
7년 정도 되면은 굉장히 근속기간이 긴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이렇게 오래 다닐 수 있었던 이유가 따로 있으신가요?
네, 복지시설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직원들이 혜택을 많이 받는 것 같아서 더 적응하기가 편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기업이 여성 고용 우수 기업에 선정이 되었어요. 네, 혹시 그 사실도 알고 계신가요?
네, 네, 알고 있습니다.
피엘 코스메틱이라는 회사가 매년 소외된 계층이나 청소년들을 위해서 매년 이제 후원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이렇게 외부적인 따스한 문화를 전달하는 것 말고도 이제 내부적으로 직원분들에게 뭐 이제 복리후생이라던가 그런 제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를 알고 계신가요?
네, 네, 네네.
실제로 그 제도들을 활용해 보신 적도 있으신가요?
개인적인 역량이 부족했었는데 워라밸 지원 사업을 통해서 야간 대학을 다니고 나서 개인적으로 많은 지식도 많이 생기고 직원들한테 배려하는 마음도 더 생기고 그러한 면에서 많이 혜택을 본 것 같습니다.
되게 좋은 혜택을 받으셨네요.
<laughs> 네.
지금 말씀해주신 거 들어보니까 회사가 엄청 좋은 복지를 갖고 있는데 이 회사를 평가할 때 10점 만점에 몇 점으로 평가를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10점 만점을 주고 싶습니다.
10점 만점에 10점을 주고 싶으신 거예요?
네, 네.
<laughs> 이렇게 회사에 10점 만점에 10점이나 주셨는데 혹시 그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이 회사의 제도 중에서 정시 출근하고 정시 퇴근하는 것이 마음에 들었고요. 또 여성 근로자들이 임신을 했을 때 많이 걱정을 하는데 저희는 임신휴가, 출산휴가 그러한 제도들을 많이 주는 것을 보고 복지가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중에서 제가 먼저 활용할 수 있었던 것은 워라밸 지원 사업을 통해서 제가 배울 수 있는 그러한 기회도 있었고요. 제가 나이가 많아서 취직하는데 어려움에 있었었는데 그 경력 단절을 극복할 수 있게 해주신 점에서 제가 높은 점수를 주었고요. 저희 회사가 또 특히 생일자들에게 생일 축하금을 주셔서 부서별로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생일 파티도 할 수 있었고요. 근로자들에게 회식 지원금을 주셔서 적립했다가 부서별로 회식을 하면서 동료분들과 같이 친목을 도모할 수 있고 어려운 것도 같이 공유할 수 있어서 제가 그런 제도를 통해서 오래 다닐 수 있었던 것을 너무 감사해서 높은 점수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성분들이 이제 취업을 희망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런 취업을 희망하는 여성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를 통해서 채용을 하게 되면 6개월이 지나면 본인한테도 지원금이 나가는 거에 대해서 매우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왕이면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를 통해서 입사 지원을 했으면 좋겠고요. 청년들은 인천 테크노파크를 통해서 지원을 하게 되면 2년 동안 회사도 좋은 지원금이 많이 나오고 3년 후에는 본인한테도 지원금이 나오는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 기간을 통해서 했으면은 많은 쪽으로 이익이 될 것 같아요.
바쁘신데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피엘코스메틱 화이팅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피엘 코스메틱 화이팅!
PL 코스메틱 화이팅!
네, 이렇게 여성고용 우수기업 사례 공모전에 최종 선별된 세 기업에 대해서 직접 방문해서 인터뷰 나눠보았는데요. 세 기업 모두 공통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 바로 이런 구인난 시대에도 불구하고 장기간 근속한 근로자들이 계시다는 건데요. 이럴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렇게 많은 따스한 제도들이 있기에 그게 가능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앞으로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